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1월 13일 이날은 지난 2005년 12월에 미 연방 상하의원에서 코리안 데이로 지정 결의안이 통과돼서 법제화된 공식적인 미주 한인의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주 한인사회 곳곳에서는 자랑스러운 한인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뉴욕과 뉴저지는 물론 로스앤젤레스, 워싱턴, 달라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등 많은 지역에서 이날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뉴욕 한인회 창립 54주년 기념식 겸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에서는 200여 명의 입양인과 양부모들을 초청을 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의미가 있는 행사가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동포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입양인들은 우리와 다른 민족처럼 별개로 생각을 하면서 살아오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 이날을 통해서 이들도 우리의 동포들이었구나 하는 마음을 깨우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들은 인사말에 조국이 우리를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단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이다. 이젠 부모님의 조국이 자랑스럽다. K-팝을 좋아하고 비빔밥을 즐겨 먹는다고 해 모두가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참으로 의미 있고 가슴 뭉클한 얘기가 아닙니까? 또 하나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라면 당시 꼴찌에서 두 번째로 가난했던 대한민국이 지금은 세계 IT 시장과 선박산업을 석권하고 있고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문화산업 분야까지도 세계 시장을 압도하고 있다는 영상을 보고 모두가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쟁의 폐허 속에 배가 고파 허기진 배를 움켜잡고 먹을 것을 찾아 쓰레기장을 헤치고 다니던 아이들이 지금은 유엔 사무총장을 하고 있고 세계은행 총재, 미국 최고의 아이비리그 대학 총장을 지내고 있지 않느냐는 연사의 발언에 정말 대한민국은 훌륭한 나라이고 우리 동포사회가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했던 입양인과 입양인 부모들도 뜨거운 박수를 치면서 함께 감동을 나눈 자리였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발전을 가져온 것은 하루아침에 가져온 것이 아니라 참으로 우리 부모님들의 고생 속에서 얻어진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1시간 일할 것을 2시간 일하고 두 끼 먹을 것을 한 끼로 때우고 이렇게 피땀 흘려 모은 돈으로 자녀들의 교육에 모두 투자했기 때문에 오늘날 놀라운 코리아, 놀라운 코리안 아메리칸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번 111주년을 맞아 펼쳐진 기념식은 입양인들이나 입양인 부모들에게도 또 우리 모두에게도 자랑스러운 코리안 아메리칸이라는 사실을 발견한 매우 의미 있는 행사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